한일 가수왕 현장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한 가프사 프로그램 삼 회는 한국 연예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프로그램에서 주목받는 참가자 중 한 명인 마이진의 충격적인 영상은 빠르게 소셜미디어를 통해 확산되었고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영상에서는 재능 있는 젊은 소녀인 마이진이 분노와 화가 속에서 찍힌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이는 그녀가 대회와 심사위원들의 압박과 스트레스에 직면한 후 발생한 것이었습니다. 마이진의 분노에 대해 프로그램의 유명한 심사위원인 김명준은 큰 분노를 표출하며 마이진은 너무 많은 것을 견디다 라고 밝혔습니다. 분노에 찬 마이진은 어떠한 설명이나 작별 인사 없이 촬영장을 떠날 결심을 했습니다. 그녀의 이 행동은 팬들에게 걱정을 불러일으키고 동시에 연예계에서의 압박과 스트레스에 대한 문제를 두드러지게 했습니다. 영상이 공개된 지 얼마 후에는 네티즌들이 마이진에 대한 지지와 공감을 표현했습니다. 그들은 격려의 말을 보내며 그녀가 대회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자신의 경력을 계속 발전시키기 바랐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현실 티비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참가자들에 대한 관리와 정신적 지원에 대한 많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제작기관들이 참가자들에게 너무 많은 압박을 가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프로그램 참여 과정에서 그들에게 충분한 정신적 지원과 도움을 제공하고 있는지 의문입니다. 공식 제작사 및 관련 당사자로부터 공식 정보를 기다리는 동안 팬들과 대중들은 여전히 마이진의 미래와 엔터테인먼트 산업 내 정신적 긴장 해소 방안에 대해 지켜보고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사안이 여전히 논란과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가운데 한일 가요왕의 제작진과 마이진은 익일 공식 성명을 발표하여 관련 사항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성명에 따르면 제작진은 참가자들의 심리적 및 건강관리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들은 마이진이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과정에서 일부 부정적인 압력과 긴장을 겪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녀가 경험한 불편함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또한 제작진은 차후 참가자들을 위한 지원 및 심리적 관리 조치를 더욱 개선할 것을 약속하며 개인의 개인적 성장을 지원하고 건강한 근무 환경을 보장하기 위해 노력할 것을 확약했습니다.